피에스지의 동료들도 인정했습니다. 이강인의 시야와 정확도는 피에스지에서도 정상급이라는 극찬을 들으며 화제입니다. 프랑스 베팅업체 파리온스 스포츠는 유튜브 채널에 두 개의 쇼츠 영상을 올렸습니다. 피에스지의 미드필더 비티냐와 공격수인 브래들리 바르콜라가 각 부문별로 피에스지에서 뛰어난 선수를 뽑는 것이었습니다. 두 선수는 오른발을 잘 쓰는 선수, 신체 능력이 뛰어난 선수, 시야가 좋은 선수 등 열 가지 문항에 답했습니다. 이강인은 두 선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비티냐는 시야가 좋은 선수의 이강인을 뽑았고 바르콜라는 정확도가 높은 선수의 이강인을 선정했습니다. 두 선수는 이외에도 오른발을 잘 쓰는 선수로 킬리안 음바페를 선정하는 등 공통된 답변을 내놨습니다. 비티냐와 바르콜라는 이강인의 동료이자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쟁자인 두 선수가 이강인을 뛰어나다고 선정해 이 선택이 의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티냐는 중앙 미드필더, 바르콜라는 좌측 윙어로 뛰지만 이강인은 두 포지션을 모두 소화하기에 경쟁하는 선수들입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에서 공격진의 거의 모든 포지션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를 제외하고 중앙 미드필더부터 좌우 윙어까지 모두 뛰고 있습니다. 하무스가 부진할 때에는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서 폴스나인으로도 뛰었습니다. 그만큼 멀티플레이어 능력이 뛰어나고 다재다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에스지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 역시 이강인을 인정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의 역할을 정해두지 않으며 그는 멀티플레이어로 뛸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국내 축구 전문가가 음바페와 이강인의 환상호흡 속에서 음바페 선수가 이강인 선수를 선호하는 이유에 대해 분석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먼저 이강인이 음바페의 최적의 파트너라며 치세우는 스페인 매체와 프랑스 현지 언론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페인 스포르트지는 이십육 일 psg 공격에서 킬리안 음바페와 함께 해야 할 선수는 누구일까라는 화두를 던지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들 주장의 결론은 이강인이었습니다. 스포르트지는 킬리안 음바페의 파트너가 누가 될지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많은 옵션들을 사용했지만 진정 차별화된 경기력을 보여준 선수는 없었다고 했습니다. 또 음바페는 왼쪽 윙어, 우스만 뎀벨레가 오른쪽 윙어다. 가장 중요하지만 불투명한 부분은 중앙 스트라이커다. 하무스 무아니는 아직까지 완전치 않다. 피에스지는 임대한 하무스를 완전 이적시켰다. 에이에스 모나코전에서 베스트 십일으로 이름을 올렸고 음바페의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폴스나인 전술에 대한 언급을 했는데요. 이 매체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미 두 차례 아센시오를 가짜 구 번으로 테스트했다고 했습니다. 이어 매체는 이강인을 폴스나인으로 쓸 수 있다. 음바페는 곤살로 하무스와 조화를 이루는데 어려움을 느꼈다.
음바페는 지난 스타드 랭스전에서 이강인과 절묘한 호흡을 보였다. 확실히 그라운드 안에서 음바페는 이강인과 가장 함께 뛸 때 가장 위력적 모습을 보인다. 두 명의 센터 포워드 하무스, 무아니보다 더 좋은 관계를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매체도 연이어 보도했는데요. 프랑스의 르텐스포츠는 이강인이 구 번 역할을 수행하며 하무스를 벤치로 내리는 역할을 할 수 있다. 또 부상에서 복귀한 마르코 아센시오 역시 구 번으로 나서는 시스템 변화를 루이스 엔리케가 시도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의 알엠씨 스포츠 역시 엔리케는 앞으로 몇 주 동안 구 번을 확정하려는 시도를 할 것이다. 이강인이 이를 위한 적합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아센시오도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후보다. 이는 하무스의 플레이 시간을 직접적으로 제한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국내 축구 전문가는 음바페가 이강인 선수를 좋아하는 이유로 첫째 패스를 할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는데요. 음바페의 움직임이 워낙 뛰어나고 좋아서 어디로 향할지 정말 예측할 수 없다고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런 음바페에게 이강인 선수는 발밑, 공간, 이 대일 패스 등 정확하게 패스를 공급하고 수차례 기가 막힌 키패스까지 찔러주면서 음바페가 흡족할 만한 패스 공급원으로서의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현지 매체에서도 음바페가 기뻐할 만 패스다 등으로 극찬하기도 했었습니다. 둘째로는 볼간수, 탈압박, 수비 가담력을 갖췄기 때문이라고 봤는데요. 무엇보다도 다른 선수들보다 적극적으로 수비하고 수비 가담력과 수비력도 지난 마요르카에서 일취월장하여 큰 장점으로 꼽힐 정도로 수비 가담 능력이 좋아진 이강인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 음바페 선수가 수비 가담이나 압박을 안 하려고 하는데 뒤에서 이강인 선수가 헌신적으로 수비 가담과 압박까지 해주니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셋째로는 프로페셔널한 동료이기 때문이라고 봤는데요. 이전에 월클 네이마르 선수를 강하게 비판했던 음바페 선수는 네이마르 선수가 경기에서 패한 이후 아무렇지 않게 파티를 즐기는 등의 모습으로 인해 크게 실망하고 그런 모습을 비난하기도 했었는데요. 승부욕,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중시하는 음바페가 우리 이강인 선수가 얼마나 승부욕이 넘치고 프로페셔널합니까? 완전히 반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여기에 케미까지 맞는 환상호흡의 성격까지 밝으니 자연스럽게 찐케미와 브로맨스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지에서도 음바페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강인이 제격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과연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 선수를 어떻게 활용할까요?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이강인 선수 부상 없이 맹활약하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이강인과 킬리안 음바페의 친밀도가 심상치 않은 모습이 포착되며 화제입니다. psg 선수단은 전세기를 타고 독일로 이동했고 비행기 내부에서 매우 다정한 사진이 공개되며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바페가 이강인을 뒤에서 안는 듯한 포즈를 하고 있었으며 옆자리에 앉은 에르난데스가 매우 사랑스럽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경기장 적응차 진행된 훈련에서도 음바페 옆에는 이강인이 있었습니다. 음바페, 하키미가 무언가를 두고 얘기하고 있었고 이강인이 옆에서 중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애착 인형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올여름만 해도 이강인을 차지한 것은 네이마르였는데요. 하지만 결국 네이마르가 알힐랄로 이적함에 따라 더는 함께 지낼 수 없게 됐습니다. 그 다음 타자는 음바페였고 경기장 안팎으로 케미를 보여주며 보는 팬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음바페는 경기에서 세리머니를 할 때 꼭 이강인을 챙겼고 경기 종료 휘슬 뒤에는 다정하게 얼굴을 매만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경기 전 훈련장에서의 모습도 팬들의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이강인 영입을 위해 수년간 고심한 것으로 전해지며 화제입니다. 프랑스 매체 르텐스포르트는 피에스지 캄포스 단장의 선수 영입 방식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포르투갈 출신 캄포스 단장은 포르투갈 프리메이라리가의 비센테 등 다양한 클럽의 감독을 맡았고 이천십이 년에는 무리뉴 감독의 레알 마드리드에서 전술 분석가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캄포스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모나코에서 단장으로 활약했고 이후 릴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피에스지 단장으로 부임했습니다. 르텐스포르트는 피에스지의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주목할 영입 중 한 명인 이강인 영입을 위해 피에스지는 이천이백만 유로를 지출했다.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의 발렌시아와 마요르카에서 활약했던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합했다며 피에스지의 캄포스 단장은 릴의 단장을 맡았을 때 이미 발렌시아에서 활약하고 있던 이강인을 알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매체는 캄포스 단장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이강인을 지켜봤지만 당시에는 이강인에 대해 확신하지 못했다. 이후 사 년 후 이강인은 피에스지로 이적했다며 이강인 영입을 위해 고심을 거듭했던 캄포스 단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